21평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디자인적인 감각을 풍부하게 줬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죠. 굉장히 화사하고 아무튼 질리지 않는 모던한 풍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주방도 작지 않으면서 아일랜드 식탁, 그다음에 대형 식탁, 그다음에 싱크대가 기역자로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번에 4평 조금 넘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방이다 보니까 붙박이장이 형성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방이라고 하면 그래서 침대와 그 다음에 작은 테이블, 그 다음에 뭐 저기다 장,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화장실 공간을 이동해서 보겠습니다. 별도 대변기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독립적인 샤워 부스. 이 주택은 21평이고 저희가 킨텍스에서 그렇게 할인을 했습니다. 8,900.